가장 빛나는 화폐. 하루는 오늘도 꺼지지 않는 모니터 앞에서 숫자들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더 높은 연봉, 더 큰 아파트, 더 멋진 차를 위해. 그는 자신의 청춘을 초 단위로 쪼개어 팔았습니다. 하루에게 시간은 곧 돈이었고 돈은 곧 성공이었습니다. 어느 날 하루는 우연히 병원의 작은 정원에서 루멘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루멘은 중병을 앓으며 생의 마지막 계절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표정은 하루보다 훨씬 평온해 보였습니다. 루멘은 하루에게 자신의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나도 자네처럼 앞만 보고 달렸지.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은 금덩어리 성을 쌓느라 내 곁에 누가 있는지조차 몰랐어.
루멘은 손에 든 낡은 회중시계를 어루만졌습니다. 그는 이제 그 금성보다 평범한 오후 한 조각이 더 간절하다고 말했습니다. 루멘은 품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내 하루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루멘과 그의 아내가 활짝 웃고 있었습니다.
이때는 돈이 없어서 강변에서 찐 옥수수 하나를 나눠 먹었지. 그런데 말이야, 내 인생에서 가장 부유했던 순간은 바로 그때였어.
루멘은 남은 재산을 모두 숲속 작은 도서관을 짓는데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돈은 말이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 버는 수단일 뿐이지. 그 목적을 잃어버리면 결국 종이 조각에 불과해.
루멘은 깃펜을 들어 기부 서류에 자신의 이름을 정성스럽게 적어 내려갔습니다.
자네의 통장 잔고가 늘어날 때 자네의 마음도 함께 채워지고 있나?
루멘의 질문에 하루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루멘은 눈을 감았습니다. 하루는 퇴근길에 루멘이 기부해서 만들어진 작은 공원을 찾았습니다. 아이들이 뛰놀고 연인들이 벤치에 앉아 속삭이는 풍경을 보며 하루는 비로소 루멘이 남긴 진짜 유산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돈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선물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루는 처음으로 야근을 하지 않고 사무실 문을 나섰습니다. 그의 손엔 어머니가 좋아하시던 과일 한 바구니가 들려 있었습니다. 집 문을 열자 깜짝 놀라며 반겨주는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하루는 어머니를 꼭 껴안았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미뤄두었던 수많은 나중이 오늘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돈은 사랑하는 사람과 마주 앉아 밥을 먹기 위해, 지친 친구의 어깨를 다독여주기 위해, 그리고 세상에 필요한 곳에 온기를 나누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므려. 가장 빛나는 화폐는 우리가 서로에게 건네는 진심 어린 시간입니다.